이런 환절기에는요, 건강식품 많이들 챙겨 드신다는데요. 오늘은 그중에서도 동충하초에 대한 자세한 정보 알려드립니다.
예로부터 귀한 약재로 알려진 동충하초. 최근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는 식품으로 주목받고 있는 가운데 인공재배를 통해 동충하초를 더욱 영양분이 가득한 건강식품으로 탄생시킨 곳이 있어 화제다. 그곳으로 지금 히트인과 함께 떠나보자. 차세대 건강식품, 면역력 올리는 동충하초. 중국의 진시황제와 양귀비가 애용했다고 전해지는 식품은 겨울철에 곤충의 몸속에 숨어있다가 여름철에 버섯으로 자라나는 동충하초가 그 주인공으로 면역력 강화에 효과가 있어 오늘날 현대인들에게 인기라고 한다. 하지만 까다로운 생육 조건으로 인해 공급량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인공배양 기술을 통해 동충하초를 대량으로 생산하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한다. 제작진이 직접 해당 회사를 찾아가 인공재배로 탄생한 동충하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다.
동의보감에는 식약이라 하여 근본이 식생활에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를 바탕으로 건강한 식재료와 좋은 농산물을 바탕으로 더욱 건강하게 바꾸려고 노력하는 건강중심 기업입니다.
동충하초는 곤충의 기생에 자라는 특성상 인공적으로 키우거나 대량 생산이 어려운데 이곳에서는 어떻게 동충하초 인공재배에 성공할 수 있었을까?
가장 싱싱한 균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가장 어려웠고요. 그 균을 찾아내는데도 많은 시간이 걸렸고요. 이 균을 배양했다고 해서 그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는 빛, 온도, 습도, 질소 양 이 부분을 다 찾아내고 나서 재배에 성공한 겁니다.
동충하초균을 누에나 번데기의 몸속으로 침투시키면 곤충이 서서히 굳어지면서 딱딱한 미라처럼 죽게 되는데 이렇게 인공재배된 죽은 곤충과 버섯은 뛰어난 유효 성분을 가지고 있다고 한다.
대한민국 순수기술로 배양된 저희 제품은 인공재배된 동충하초임에도 불구하고 자연산보다 뛰어난 유효 성분을 가지고 있어 그 가치가 더욱 높다고 저희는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인공재배로 탄생된 동충하초. 면역기능 강화에 도움이 되는 충초다당과 피부 개선을 돕는 아데노신, 우리 몸의 필수 영양소인 단백질, 고혈압 치료제인 구성물질 만니톨 등 다양한 영양성분을 함유하고 있다는데 그 중에서도 코디세핀을 좀 더 간편하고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도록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까지 성분의 함량을 높였다고 한다.
저희 제품에 들어있는 코디세핀은 충초소라고도 불리고 있으며 에프디에이에서는 백혈병 희귀의약품으로 승인된 천연 성분입니다. 세포 변이를 예방하며 신체 밸런스를 조정하기 때문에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라고 합니다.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동충하초. 섭취 방법도 간단한데 믹서에 곱게 갈아서 가루로 먹거나 과실 담금주에 넣어 발효시킨 후 마시면 끝!
가루나 술로 섭취하기 부담된다면 믹서에 곱게 갈아 가루로 만든 후 각종 찌개에 조미료 대신 넣어서 먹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우유나 요거트, 주스, 미숫가루에 섞어 간편하게 섭취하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인공 재배된 동충하초와 천연 안약이라 불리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검은콩을 결합하여 차세대 건강식품을 개발했다고 한다.
약용버섯 동충하초는 식물성 성분과 동물성 단백질까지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눈 건강 회복을 돕는 검은콩과 천연 항생물질로 주목받고 있는 코디세핀이 함유된 건강식품입니다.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는 차세대 건강식품. 양순덕 씨는 이 건강식품을 꾸준히 섭취한 후부터 한결 가벼워진 몸 상태를 경험하게 되었다는데,
네, 혈전증으로 인해서 몸이 많이 붓기 시작했는데 이 제품을 복용하면서 어, 붓기가 빠지고 지금은 좋아졌습니다.
건강하고 질 좋은 건강식품을 생산 개발하려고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하는 이곳. 앞으로도 현대인들의 건강 증진에 앞장서길 바란다.
저희는 현재 판매되고 있는 밀타리스 동충하초 외에 시네시드 동충하초 인공재배도 성공을 했습니다. 그와 함께 순도 구십구 점 육일 퍼센트의 코디세핀 추출에도 성공을 하였습니다. 세계 시장에서 시네시드 동충하초는 뛰어난 약리효과로 인해 의약품을 지정받았습니다. 저희는 이를 적극 활용하여 앞으로 희귀의약품 개발에도 더욱 노력할 계획입니다.